오늘 주제는 페이팔이에요.
네.
네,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게 한 여러 요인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
투탑 아닐까요? 페이팔이랑 이제 일론머스크랑.
일론머스크, 네, 저는 진짜 사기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.
<laughs>
아, 아, 왜요?
아니, 대단한 게 일론 머스크가 페이팔에도
도지 때문에요?
네.
투자를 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페이팔이 소송이 되게 많은데 이제 제일 유명한 게 이제 말씀하신 페이팔 마피아.
이 페이팔이라는 게 엄청나게 혁신적인 기업이잖아요. 페이팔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주자면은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그 카카오페이랑 비슷한 거예요. 카카오페이는 카카오톡에 이 계정만 있으면은 그 사람한테 송금을 할 수가 있잖아요. 페이팔은 그 사람의 이메일만 알면은 그 사람한테 송금을 할 수가 있어요.
토스랑 좀 비슷한 거예요. 토스.
아, 토스도 그게 가능하나요?
그잖아요? 예, 예.
저는 이런 혁신적인 기업이 미국에 있었는데 왜 우리나라는 이게 안 들어왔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, 되게.
우리나라는 선불전자지급수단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.
거기다
<laughs> 예, 예, 예.
그럼
공인인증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예.
네.
이렇게 간편하게 결제를 할 수 있으니까 이베이를 타고 엄청나게 이제 성공을 해버린 거예요. 이베이 결제 수단에 뭐 거의 대부분을 이 페이팔이 장악하고 나머지 경쟁자들 다 쳐냈죠. 다 망하게 해버렸죠. 이제 그렇게 해서 엄청난 성공한 기업 중에 하나인데, 이제 페이팔 마피아라는 게 이제 여기 페이팔에서 이런 창의적인 생각을 해가지고 기업을 부흥시켰던 이 사람들이 다른데 이제 buyout을 하고 다른 데 가서 엄청나게 또 새로운 어떤 선도적인 기업을 만들어서 이제 하고 있다는 거예요. 대표적인 게 이제 일론머스크, 그다음에 이제 링크드인, youtube를 만진 엔지니어가 이제 스티브 첸과 채드 헐리라고 하시는데, 요 분도 이제 예전에 페이팔의 창업자 엔지니어 뭐 이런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youtube, 링크드인, tesla 이 세 개가 가장 유명한 페이팔 마피아의 하나라고.
네. 근데 이들을 마피아라고 부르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? 뭔가 마피아 그러면 사실 좋은 이미지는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제가 예측하기에는 이분들이 지금 현재 어떤 기술 혁신들을 이끌고 있는 그 집단이다. 서로 잘 알 거 아니에요. 예전에 계속 같이 일을 했고 하니까.
그냥 끈끈하다 뭐 이런 의미의 그냥 마피아란.
네네. 그런 갱단처럼 어떤 이런 경제적인 카르텔을 형성해 있다.
그치.
뭐 그런 것 같아요.
이 사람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뭐 자기들끼리 투자도 하고 처음에 페이팔 이제 창립한 멤버들이 이제 페이팔 하고서는 buyout 하고서는 이제 돈을 굉장히 많이
네.
네, 네.
벌었잖아요. 그러고선 자기들끼리 또 모여가지고 뭐 잘 될 만한 거에 투자하고 막 이런 것이 반복되면서 이제 페이팔 마피아다. 이제 페이팔 출신들이 다 이제 몰려다니면서 이제 창업하고 성공한다. 이래서 페이팔 마피아로 불리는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. 네.
근데 요즘에 보면은 진짜 이게 말이 맞는 게 그 일론머스크 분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사실 그때 아무도 관심이 없었잖아요.
아, 도시.
도지코인 뭐 있는지도 모르고, 원래 일반적으로 코인은 이게 누가 봐도 다 이렇게 알고 있는 그런 코인 외에 나머지 새로 나오는 코인들은 이 코인들을 알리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, 사람들이.
네. 네. 네, 그렇죠. 예.
근데 도지코인은 알리려고 노력 안 했어요. 재미로 만든 거라서. 그냥 일론 머스크가 뭐 도지 좋아요 뭐 이런 하니까 바로 이렇게 오르잖아요. 최고 지금 4위가 됐대요.
네.
시가총액이 4위가 됐대요, 지금.
아마 어제 넘었을걸요? 이게 갑자기 밈이 된 거죠. 밈코인이 돼가지고 갑자기 사람들이 이제 미친 듯이 막 올라간 거죠.
페이팔 마피아가 처음에 이제 나온 게 피터 틸이란 사람하고 맥스 레브친이란 사람이 제일 이제 주요한 인물이고, 그 다음에 아까 링크드인의 그 대표였던, 그리고 youtube를 만든 그 개발자 스티브 첸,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공동 창업을 한 건데, 나중에는 이제 이 사람들이 만든 기업을 일론머스크가 이제 설립한 기업이랑 이제 M&A를 하게 되는 거죠.
예. 예. 음. 음. 음.
그렇게 하면서 이제 정식으로 페이팔이 그 다음 해에 상장까지 이르게 되고, 상장한 이후에는 그 아까 말한 대로 이베이에 인수가 돼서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성공가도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
음. 어. 음. 음.
페이팔이 저기 1998년에 설립이 됐고요. 그때 이름은 컴피니티였고요. 그 이후에 이제 2002년에 이제 일론머스크가 만든 온라인 뱅킹 회사 엑스닷컴과 이제 합병했다. 이제 그때 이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. 예, 예.
얘네가 뭐 좀 이렇게 소송 관련해서 좀 이렇게 사례들이 있을까요? 좀 안 좋은 선례라고 해야 되나?
자선 펀드가 요즘 좀 문제가 돼서 2017년이었나요?
자선 펀드요.
예.
네, 맞아요. 2013년에 이제 페이팔이 좋은 의미로 자선 펀드를 만든 거예요.
예.
페이팔 하면은 딱 그 특징이 뭡니까? 엄청나게 편한 온라인 뱅킹이란 말이에요.
예.
온라인 이 자금 융통 같은 거를 우리가 그러면은 인프라를 이용해서 기부를 쉽게 해주겠다. 우리 여기서 수익 하나도 안 난다. 그리고 이 페이팔에 등록되어 있는 어떤 어카운트가 있는데 여기다가 기부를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가 그 돈을 그 지정한 기부 단체에다가, 그 자선 단체에다가 돈을 주겠다. 이렇게 모아가지고 너무 좋잖아요.
그렇죠. 취지는 정말 좋네.
왜 그래서 뭐 거의 선풍적인 정말 인기를 끌었죠.
예. 음.
페이팔은 그리고 돈도 하나도 안 받고 그냥 공짜로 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너무 이제 어떤 페이팔의 어떤 기업의 명성을 높이는데 큰 작용을 했었는데 이제 이게 2017년에 소송이 하나 들어가요.
음. 네.
뭐 신문 기사니까 좀 과장을 했겠지만 전체 미국에 있는 모든 변호사들의 절반 정도가 이 소송에 관여를 했대요.
그 이유가 뭐예요?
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페이팔이 광고를 할 때는 너네가 원하는 자선단체를 이렇게 클릭해라, 선택을 해라, 그럼 우리가 거기다가 주겠다, 이렇게 지금 광고를 했대요. 근데 막상 이 사람들이 돈을 여기다 100만 원 이렇게 주면은 이 자선단체에 안 가는 거야. 페이팔이 지가 마음대로 그냥 보내는 거예요. 아무 때나.
아, 진짜요?
예, 너무 큰 잘못이잖아요.
이거 완전 사기인데요?
그러니까요. 너무 완전 사기잖아요.
예.
그죠? 페이팔의 이제 말은 우리가 그렇게 광고를 한 거 아니고 이건 어쨌든 기금이다.
예.
우리 페이팔이 관리하는 큰 기금이고 그래서 거기 내에서는 우리 어떤 재량이 있는 거다.
예. 예.
살짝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.
말이 안 되는데?
근데 소송을 진행하면서 보니까 페이팔 내에서 불법적인 그런 의도로서 그런 식으로 유용을 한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페이팔이 돈을 주려면은 이게 뭐 계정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, 뭐 더더욱 중요한 문제는 페이팔이 보기에 이게 정말로 돈이 투명하게 잘 쓰는 단체인지 그게 아닌지 스스로 보호줘야 될 거 아니에요. 페이팔도 어느 정도 그런 책임감이 있으니까.
음.
근데 페이팔이 자선단체에 대해서 조사를 이렇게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페이팔이 보기에는 약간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
예. 예.
투명하지 않은 거야. 그러니까 이제 페이팔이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을 했던 것 같아요. 여기 소송을 건 측이랑 페이팔도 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합의가 됐고요. 어느 정도 이제 이해를 한 것 같아요. 페이팔에
소송은 그러니까 크게 뭐 이견 없이 그냥 조용히 끝난 거네요.
끝났죠. 그래서
2017년도에 집단 소송이 제기됐는데
2020년 1월에 지금 이제 그 합의가 됐고요.
음.
이제 그 합의가 된 내용은 뭐냐면은 페이팔이 이제 투명하게 공개를 한다는 거예요. 이 돈이 여기다가 이렇게 지정을 했지만 여기 안 갈 수도 있다.
예. 음.
페이팔이 어떤 그 내부적인 기금 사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. 이런 거를.
소송이 이뤄진 다음에 이제 문구가 들어간 거죠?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.
합의가 되면서. 네, 그런 식으로, 예, 그런 식으로 이제 합의를 한 거예요.
합의되면서 이제.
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기금이 지정이 됐으면은 이 단체에다가 무조건 페이팔이 통지를 해가지고 이거를 돈을 받으려면은 뭐 어떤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고 통지를 하고 이런 절차를 투명하게 다 해야 된다. 이제 이런 걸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그 합의가 됐다고 지금 나오네요. 네.
근데 이 지금 페이팔이 사실 광고할 때 이게 광고를 잘못한 게 된 거잖아요.
그렇죠. 너무 잘못한 거죠.
페이팔의 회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어야지 기금으로 전달할 수 있다. 요거까지는 명시를 했나 봐요. 근데 이제 가입자들이 그냥 뭐 여기서 뭐 페이팔 회원 명단은 다 알진 못할 테니까 만약에 법인 회원이 이제 아닌 자기가 원하는 A라는 단체에 그냥 기부를 하겠다고 뭐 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러면 이제 페이팔 측에서는 자기들 광고 내용에 따르면 명시하진 않았지만 A라는 단체에게 이제 회원으로 가입하도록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 소송을 제기한 사람들 입장은 그거고, 페이팔이 우리는 그냥 회원한테 전달한다고만 했지 않느냐, 약간 이런 입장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여기 자기들 회원이 아닌 데는 가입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전달할 수 없다, 그리고 뭐 이런 걸 명시했던 걸로 보여져요. 그전엔 그거는 이제 명시가 되어 있진 않았던 거고.
페이팔이 또 판도라라는 곳을 또 소송을 걸었네요. 보니까는 페이팔도 뭐 암호화폐 관련해가지고 뭐가 있었어요?